저는 그날의 메이크업 무드에 맞춰서 향수를 뿌리는 편인데 요즘 가장 자주 활용하고 있는 향수 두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날의 MOTD 매력이 배가 되는 베르니엘 향수 두 가지예요. 첫 번째로 일삼공. 아침에 창문을 딱 열었을 때 뭔가 흰 커튼 사이로 이렇게 햇살이 쫙 들어오는데 그 사이로 뭔가 스며드는 네롤리 향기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플로럴 향이랑 포근한 머스크 향을 진짜 좋아하는데 네롤리와 릴리의 부드러운 꽃잎 향이 더해져서 공기 위로 퍼지는 시트러스 향이 진짜 매력적이거든요. 깨끗한 비누 거품에 흰 타올이 이렇게 맞닿는 순간 같은 향을 만들어내는데 뭐랄까 맑은 플로럴 향으로 시작해서 엠버와 머스크의 잔향이 따스한 온기를 남겨서 여유로운 깊이를 더해주는 향이에요. 화이트 그리고 청순 깔끔한 분위기가 추구미일 때 어울려요. 두 번째, 오육이 화이트 밤쉘인데요. 요거는 맑은 플로럴 무드와 포근한 머스크 향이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과즙이 퍼지는 산뜻함과 빛을 머금은 플로럴이 어우러진 아침 공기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무드의 향인데 역시나 미들 노트에 peony가 있고 베이스가 머스크가 있더라고요. 상큼한 밤쉘 passion fruit로 시작해서 사랑스러운 peony, 릴리로 싹 감싸주고 포근한 머스크가 깊이를 더해 세련되고 부드럽게 스며들어요. 발랄하면서도 고급스럽고 우아함이 느껴져서 중요한 자리나 데이트 갈 때 추구미로 뿌려주기 좋아요. 여러분은 어떤 추구미가 더 마음에 드시나요?